한비광이 움직이지 못하도록 기압을 발산하여 강하게 짓누른 뒤 마령검에 모인 검강을 쏟아붓는 자하마신의 모습으로 이번 화는 시작됩니다. 그렇게 꼼짝없이 한비광이 당할 위기에 놓인 순간 자하마신의 검강이 무언가와 충돌하는 소리와 함께 이어서 한비광의 눈앞에는 기막을 펼쳐 자하마신의 공격을 정면으로 막아낸 다마린의 모습이 보입니다. 갑작스러운 다마린의 등장에 한비광은 놀란 기색을 보였지만 다마린은 냉정하게 자하마신을 바라볼 뿐 대화는 나중으로 미루며 지금은 자하마신을 상대하는 게 먼저라고 답합니다. 동시에 다른 곳에서는 전장에 도착한 미고가 노호와 풍연을 치료하고 있는 모습이 그려졌는데 순식간에 상처가 아무는 것에 풍연이 신기해하는 한편 노호는 아까 그 폭발의 위력을 풍연이 혼자서 다 받아냈던 일을 떠올리며 풍연 역시 기보를 진각성했음을 직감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곳에서는 매유진이 충격의 여파를 버티고 서 있었는데 그런 매유진의 옆에서 모습을 드러낸 진풍백은 왜 안전한 장소로 이동하지 않고 계속 이곳에 남아있었던 것인지 묻다가 곧 매유진의 등 뒤에서 선체로 죽어있는 도월천을 발견합니다. 이에 매유진은 진풍백에게 도월천이 마지막으로 남긴 말을 전했는데 그건 바로 수령륜의 주인은 진사제 같은 미친놈이 아니라면 감당 못할 거라는 것이었습니다. 진풍백이 설마 그 때문에 여길 피하지 않았던 거냐고 묻자 매유진은 지금 이 대결에선 수령륜이 필요하다며 그쪽이 미친놈은 아닐지라도 도와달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진풍백은 걱정 말하면서 도월천에게 다가가 양손을 뻗어 보이고는 자신은 도사형의 생각보다 훨씬 더 미친놈이라고 말하며 도월천의 손에 쥐어진 수령륜의 핵을 가져오려 했는데 그 순간 도월천의 손에 쥐어져 있던 핵이 격렬하게 진동하기 시작했고 이어서 핵이 갑작스럽게 기를 방출하며 폭발이 발생하자 그 충격에 도월천의 시신은 산산조각나 흩어져 버리게 됩니다. 이에 진풍백은 코웃음치며 핵을 양손에 쥐어 잡은 뒤 반항이라도 해보려는 거냐고 물었는데 그러자 수령륜은 순식간에 진풍백을 자신의 공간으로 끌어들였고 그곳에서 거대한 수룡 두 마리가 모습을 드러내자 진풍백은 이건 확실히 미친놈이 아니고서는 감당하기 힘들겠다고 생각합니다. 압도적인 위압감으로 진풍백을 내려다보고 있던 수룡은 진풍백을 오만한 자라고 부르며 그대가 쥔 것을 놓으라고 일갈하고는 이어서 팔대기보는 신지무의 정수로 진정한 주인이 되기 위해선 오랜 기간의 수련과 성취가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그대의 사형 또한 오랜 기간 우리에 대한 연구와 수련을 해왔었기에 주인으로 인정받을 수 있었던 것이지만 허나 그대는 다르다며 그대는 단지 전임자의 선택을 받은 것뿐 그대에게는 우리의 주인이 될 자격이 없다는 것이었죠. 한편 현실 세계에서는 수룡의 공간에서 대화 중인 진풍백의 뒤를 매유진이 지키고 있었는데 이에 현무가 역시 무리였다면서 아무리 뛰어난 고수라 하더라도 처음 접한 자를 팔대기보가 쉽사리 주인으로 허락할 리 없다며 아무래도 수룡륜은 포기하는 편이 좋겠다고 말하자 매유진은 그렇지 않다고 현무의 말을 끊으며 저 사람은 자신이 만나본 사람들 중 가장 특별한 사람이기에 분명 수룡륜의 주인이 될 거라고 확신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자신을 거부하는 수룡의 태도에 잠시 고민하던 진풍백은 이내 놀고 있다며 수룡을 비웃고는 스스로 선택한 도사형조차 지키지 못한 주제에 너희에게 주인을 선택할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는 거냐고 묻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자격이란 책임을 지는 이가 주는 권리라며 너희에겐 주인을 선택할 자격이 없다고 일갈합니다. 이에 수룡은 진풍백에게 그대에게 자격을 논한 이유는 우리를 위함이 아니라면서 우리는 영원의 존재로 그런 우리를 자격을 갖추지 못한 이가 제어하려 든다면 그는 파멸적 고통 끝에 비참한 죽음에 이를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이어서 그대는 온몸의 기혈이 뒤틀리는 고통 속에 생명이 불타 사라지는 과정을 감당할 수 있겠냐고 묻는 수룡과 그런 수룡을 가만히 바라보고 있는 진풍백의 모습으로 이번 화는 끝나게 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